자, 이상적입니다.
子供の数。
지금 적심을 했기 때문에 눈이 다 살아있어요.
理想的にね、
그리고 이 측지수 아주 이상적으로 그 나와 있습니다.
出てる。これね、昨日、ヤングの人がね、この子供出させにどうすればいいかっていうことを、目傷の道具。
어제 그 양구에서 그 오신 분들 계셨는데 그분들은 이 측지를 확실하게 빼내기 위해서 그 아상 칼을 사셨습니다.
確実に出させる。
확실히 빼기 위해서.
にねん生の時、ここからここまで伸びたでしょ。そこまで。
자, 지금 보시면 이 년생일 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자랐습니다.
これ、子供の数を多く入れにこう、目の上にこういう彫刻刀の大きいやつでみんな傷つけて。
그래서 이 측지를 많이 확실하게 빼기 위해서는 요 위에 그 조각도 같은 카타로 그 아상을 다 그 집어넣어 줍니다.